네, 반갑습니다. 한국웃음연구소 이요셉입니다. 여러분 혹시 킹핀이라는 게 뭔지 아시나요? 뭐 볼링 이렇게 볼링 쳐보셨습니까? 이 볼링 있으면 한 번 탁 때렸을 경우에 10개가 다 쓰러지는 그 위치가 바로 킹핀이라는 건데요. 보통 1번이라고 생각하잖아요. 앞에. 그게 아니라 2번과 3번 사이를 때려야 된다고 합니다. 옆을 치는 거죠. 마찬가지로요. 우리의 삶 속에 어떤 행복해지고 마음껏 웃게 하는 킹핀이 있다는 거예요. 얼마 전에 전화가 한 통이 왔습니다. 어떤 내용이냐면 아침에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제가 꼭 통화하고 싶다고. 그래서 이렇게 일정을 잡아 통화를 받았더니 하는 이야기가 넷향기를 통해서 저를 봤대요. 그리고 소장님하고 꼭 통화를 하고 싶고 이 넷향기를 통해서 용기를 많이 얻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지금 너무나 힘든 상황인데 도움을 좀 받고 싶어서 전화했다라는 거예요. 자, 내용이 뭐냐 그랬더니 그 친구는 재수생이었습니다. 여자였고요. 그리고 너무 시험이 이렇게 남은 상황이었는데 공부가 안 되고 집중이 안 된다는 거예요. 도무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저에게 전화가 왔어요. 이야기했던 것처럼 저는 그 킹핀 있잖아요. 그 킹핀은 뭐냐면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아이를 행복하게 만드는 겁니다. 그 아이를 기분 좋게 만드는 거예요. 그 아이를 다시 자신감 있게 만드는 겁니다. 그 아이에 있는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에 그 아이에 있는 에너지를 만들어야만이 그 문제는 쉽게 해결되는 거거든요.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아이에게 뭐라고 했냐면 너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일 자신감 있을 때가 언제였니? 라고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자기 얘기하는 겁니다. 자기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반에서 꼴찌였대요. 꼴찌였는데 고2가 됐는데 고2 겨울방학 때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. 너는 참 똑똑하구나. 너는 공부를 잘할 수 있어. 너는 1등도 할 수 있단다라고 믿음으로 그 아이에게 말해준 거예요. 세상에 그 아이는요, 그때 정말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그 의문과 함께 그때 밤을 새면서 공부했대요. 고3이 되었는데 성적표가 나옵니다. 세상에나 전교 5등이 나왔대요. <gasps> 야, 놀라운 이야기죠. 제가 그 친구가 얘기했습니다. 진심으로. 야, 너 정말 대단한 아이구나. 반에서 꼴등해서 반에서 5등 하는 것도 하늘의 별 따기인데 세상에나 전교 5등을 했다는 것은 너는 엄청난 에너지와 너의 잠재력을 내가 보는 거다 라고 진심으로 그 아이에게 칭찬해 줬어요. 그랬더니 그 친구가 굉장히 에너지를 받기 시작을 합니다. 에너지를.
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요, 에너지를 받아야만이 그때부터 무엇인가 할 수 있는 힘이 만들어지는 거죠. 그랬더니 너가 지금 고민하는 게 뭐냐 그랬더니 반에서 재수하는 그 반에서 성적 1등을 하고 싶대요. 그래? 근데 집중이 안 된다는 거예요. 아, 이 친구에게 뭘 도와줄까, 뭘 도와줄까. 너는 어떨 때 제일 좋아하니? 또 뭘 하고 싶니? 어떨 때 자신감 있니? 라고 그 아이의 킹핀을 찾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이야기 나누고 나누다가 갑자기 어떤 생각이 드는 겁니다. 너 혹시 존경하는 사람 있니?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우리 net향기에서 계속 강의하셨던 자기개발의 권위자시죠. 공병호 박사님 얘기하는 거예요. 나는 공 박사님 너무너무 존경한다는 겁니다. 그래? 너 공 박사님 만나봤니? 그랬더니 만나보지는 못했대요. 하지만 전화 통화를 했답니다. 그래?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떻겠니? 공 박사님이 만약 너를 만난다면 어떤 얘기를 해줄 것 같아? 라고 했더니 아마 격려할 것 같아요. 자, 좋다. 그러면 너가 만약에 시험 합격했어. 공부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자기는 건축학 쪽으로 공부를 하고 싶대요. 아주 이렇게 굉장히 지혜롭고 똑똑한 친구더라고요. 자, 그 너가 원하는 그 대학이 있지? 있대요. 너 원하는 점수가 있지? 있대요. 자, 만약 너가 그 점수를 받았다면 합격했어. 그리고 공 박사님 찾아갔다면 공 박사님이 뭐라고 말할 것 같아? 라고 말했더니 얘기하는 거예요. 나 너 해낼 줄 알았다고. 너는 해낼 줄 내가 알았지. 참 잘했다라고 말할 것 같아요. 그랬더니 갑자기 그 아이의 자신감이 막 느껴지는 겁니다. 얼굴이 말은 하지 않지만 얼굴 표정이 밝아지는 게 막 느껴지는 거예요. 전화상이었지만. 야, 그 느낌으로 미소 한번 지어봐 그랬더니 막 혼자 확 웃는 거예요. 한번 웃어봐 그랬더니요. 정말 짧은 시간이었지만 기분 좋게 웃는 겁니다. 너 오늘 지금부터 어떻게 하냐면 공부하기 전에 그것을 떠올려. 공 박사님이 너에게 했던 그 말, 해낼 줄 알았다는 그 말, 너는 해낼 줄 알았다는 그 말 떠올리고 만나고 난 다음에 상상했던 그 기분 좋음을 상상하면서 공부를 하라 그랬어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얼마 전에 통화를 했더니 생각만큼 점수는 나오지 않았지만 좋은 점수가 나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너 여기서 뭘 배웠니? 라고 물어봤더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소장님, 저는 어떤 문제가 어려움이 있을 때, 삶 힘들 때 스스로 개척하고 스스로 극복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어떨 때는 도움을 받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고 큰 용기가 되는지를 배웠습니다. 내 삶 속에서 이제는요, 나 혼자도 열심히 하겠지만 삶에 어려움이 생겼을 경우에 다른 사람의 도움도 받겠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 삶 속에 가장 중요한 부분들, 나를 이렇게 세우는 킹핀이 무엇일까? 나를 자신감 있게 행복하게 만드는 게 무엇일까? 저는 그것이 웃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내 삶 속에 한 번 웃는 거, 두 번 웃는 거, 세 번 웃을 때 그 웃음은 자신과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. 여러분 언제 웃으세요? 웃음은요, 내가 자신감 있을 때, 성취했을 때, 기분 좋을 때, 무엇인가 이루었을 때 웃잖아요.
의도적으로 표정을 밝게 하고 의도적으로 한 번 더 웃는 그것이 내 삶을 역동적으로 에너지 있게 만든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. 오늘 많이 웃었으면 좋겠습니다. 내 삶 속에 어렸을 때 자신감 있은 걸 떠올려도 괜찮고요. 내 삶에 갖고 있는 거 뭐든 좋습니다. 가지면서 한번 웃기 시작할 때 내 삶이 점점 더 아름다워지고 행복해지지 않을까 저는 확신합니다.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요, 킹핀 한번 떠올려 보시고 많이 웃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